찬송가 사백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사백 장 찬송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칠백구십일 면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한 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내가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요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채 뽑기를 바라노라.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만일 내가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내 팔이 어깨의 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아, 욥기 이십구 장에서는 욥이 고난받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얼마나 복된 삶을 누리고 충만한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얼마나 존경받는 삶을 살았는지를 회고하면서 행복했던 이 나날들을 고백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다 삼십 장에 오면 갑자기 다가온 인생의 폭풍으로 얼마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지 한탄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난으로 인해서 정신적, 육체적, 영적 고통과 번민을 당하면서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삼십일 장에 오게 되면 욥이 이 무서운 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얼마나 믿음이 연단되고 그 가운데서도 자기가 순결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조목조목 자신의 순결한 삶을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무죄를 증명해 내려고 하죠. 그래서 탐욕이나 간음에 대해서, 그리고 종들에 대해서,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대하는 의무에 있어서 그는 어떠한 죄도 없고 또 순전하게 살아왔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이 간음과 탐욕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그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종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이 종들을 학대하지 않았고 그들의 권리를 인정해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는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도 마땅히 해야 될 의무를 외면하지 않고 베푸는 삶을 살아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변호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간음과 탐욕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육체의 안목에 빠지지 않도록 자기 눈 보는 것도 신경을 쓰면서 순결을 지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다짐하고 약속을 하면서 처녀를 바라보면서 음란한 생각을 가지고 지켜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남에게 어떤 직접적인 피해를 입히지 않으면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욥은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탐욕을 품는 것 자체도 죄책감을 느끼면서 영적으로 순결한 사람들은 이렇게 남에게 직접적인 가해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보는 것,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 이것까지도 순전하고 깨끗해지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욥이 그렇게까지 스스로에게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점검했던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까지도 살피시는 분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살아가게 될 때 그는 남에게 물리적인 피해를 입히지 않았어도 내가 본 것, 생각하는 것, 마음에 품은 것, 이것만 가지고도 죄책감을 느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 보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그랬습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 높은 곳에 계신 전능자는 어, 사람이 겉으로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마음에 품은 것까지 다 살피시고 어, 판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어, 무시하고 이렇게 마음으로 어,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께서 어, 그대로 다 판단하시고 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을 주시고 행악자에게는 어, 불행에 빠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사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살피시고 또 그 걸음을 일일이 다 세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느끼는 거룩한 부담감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들키지 않고 사람에게 발각되지 않으면 나는 뭐 깨끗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한순간도 하나님의 눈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적용합니다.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어떤 허위나 또 속임수를 쓰거나 어떤 죄를 짓거나 어, 불공정하게 어, 살았거나 어, 그렇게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가 살아온 삶을 저울에 이렇게 달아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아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욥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과 팔 절에서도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채 뽑히기를 바라노라 그랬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육신의 안목, 이생의 자랑, 또 육체의 정욕, 뭐 이런 것, 눈에 보이는 것, 또 보기에 탐스러운 것, 이런 데 끌려다니기가 쉽습니다. 근데 눈에 보기에 좋아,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것을 따라가다 보면 손에 더러운 것을 묻히게 되고 죄의 길에 들어서게 되죠. 만약에 욥이 그렇게 보이는 것에 현혹돼서 좋아 보이는 것을 따라가며 손을 더럽히고 또 죄의 길로 들어섰다면 내가 그렇게 얻은 것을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 취할 수 있도록 내 소출을 뿌리채 뽑아서 주어도 나는 좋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욥은 이어서 또 성적으로도 순결한 삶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그랬습니다.
여기 앞부분에 보면 내 마음이 여인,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라는 것은 어떤 여인에게 음욕을 품는 것을 넘어서 그 여인을 간음하기 위해서 기회를 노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욥은 그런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이 갑의 지위를 이용해서 어, 사회적 약자들의 성폭행과 성추행을 하는 어, 일들이 뉴스에 종종 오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성적인 문제, 어, 갑질하는 것들은 시대를 초월해서 늘 존재해왔던 문제입니다. 근데 욥은 그럴 만한 위치에 있었지만 어, 그렇게 한 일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시도한 일이 자기에게 있었다면 자기 아내도 똑같이 그렇게 당해도 괜찮다고 자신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이러한 성적인 추악함은 음란한 일에 이어서 재판에 회부할 만한 그런 명백한 죄악이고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과 같아서 자신의 모든 것을 불살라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이렇게 뭐 탐욕이나 음욕이나 눈에 보이는 것이나 이렇게 정욕대로 살지 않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어, 드러난 행위뿐만 아니라 보는 것, 마음에 품은 것까지도 어, 조심하면서 순전하게 살아왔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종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그들에게 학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종들에게도 인격적으로 대우하고 인정을 어, 베풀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을 보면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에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내가 무엇이라 대답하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욥을 정죄하고 비판하면서 약자를 학대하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하면서 욥을 정죄해 왔죠. 욥이 당한 고난은 이제 필경 이런 욥의 모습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온 겁니다. 그런데 욥은 친구들의 이 비판에 대해서 반박하면서 나는 자기 종들에 대해서 그들의 권리를 무시하거나 저버린 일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욥은 자기가 종들에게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심판 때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지를 늘 염두에 두면서 종들을 인격적으로 대했다는 겁니다. 욥은 이렇게 약자들에 대해서도 인격적으로 대우하고 인정을 베풀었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서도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그랬습니다. 사실 욥, 욥이 살고 있던 시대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신대륙을 발견하고 어, 그곳에서 어, 기독교인들조차도 얼마나 많은 노예들을 어, 잡아다가 짐승처럼 부려먹고 어, 그랬습니까? 한동안은 그런 행위에 대해서 어, 죄책감이나 괴로움을 느끼지 못하고 어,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어, 살아왔던 기독교 어, 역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어, 이때 벌써 천부인권 어, 사상을 어, 생각을 해낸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인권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해 왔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다면 지금은 내 남종과 여종으로 있지만 그 사람도 하나님이 만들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뱃속에서부터 지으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데 어떻게 지금 신분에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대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욥의 이러한 생각은 당시 주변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생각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진 자들, 욥과 같이 부자들, 종을 부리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뭐 너만 특별하냐, 종을 종, 종처럼 부려야지, 종을 왜 인간 대접해주냐, 뭐 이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욥에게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어떻게 그들을 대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인권과 인격을 존중해 왔다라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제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사회적 약자들에 대해서도 어떤 사명과 책임을 소홀히 하지 않고 그들을 외면하지 않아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도 보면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clears throat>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그랬습니다. 가난한 자, 이 과부, 이런 사람들, 당시의 사회적 약자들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의 소원을 막았다, 억울하게 하거나 또 실망하게 한 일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선제적으로 그들에게 도움을 주어왔다라는 거죠. 또 십칠 절에서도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그러니까 혼자 나 배부르면 그만이다 하면서 나 혼자 떵떵거리고 먹고 살면서 이 고아들을 돌보지 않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도 보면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참 신기한 일이죠. 어릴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마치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고아를 불쌍히 여기고 아비처럼 그들을 대하고 또 과부들을 돌봐왔다라는 겁니다.
십구 절에서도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자, 또 가난하여 덮을 것이 없는 자를 못 본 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게 덮을 게 있다면 덮을 게 없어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덮어주었고 그들을 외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십 절에서는 그들에게 양털로 입혀서 따뜻하게 했고 또 그들에게 도움을 줬다라는 겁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자기 먹고 사는 일에 지장이 없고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다른 사람들을 잘 돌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나 구제의 대상이 된 이들을 돌보는 책임을 등한히 하는데 욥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서 자신이 그렇게 하지 않고 주먹을 휘두르듯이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공격한 것들이 드러난다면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이 내 팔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그러니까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돕지 않고 또 그들에게 공격을 했거나 가혹하게 한 일이 있다면 내 뼈가 부서져도 나는 좋다, 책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욥이 그렇게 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 없었느니라. 그 욥의 친구들은 욥이 당한 고난의 결과만 보면서 일방적으로 욥이 불의를 행했을 것이다, 또 사회적 약자들을 학대했을 것이다, 그 결과로 드러나지 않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이 심판했을 것이다, 이렇게 정죄했지만 욥은 자기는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늘 의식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과 삶은 별개가 아닙니다. 하나님만 잘 섬기고 또 우리의 삶은 제멋대로 살아간다면 그거는 온전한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욥이라고 해서 어떻게 백 퍼센트 완벽한 삶을 살아왔겠습니까? 그러나 적어도 그는 의도적으로 악을 행하지 않았고 매사에 자신을 살피면서 사소한 죄도 짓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무엇보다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고 마지막에 내가 행한 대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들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면서 자신의 행동 거지를 늘 조심하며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욥의 이 자세를 보면서 우리는 혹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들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욥이 이야기한 것을 우리가 뭐 백 퍼센트 다 뭐 수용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욥은 삶의 동기라든지 삶의 어떤 기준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늘 의식하면서 마음으로조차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늘 우리의 행동과 또 우리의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보는 것, 마음으로 품은 것까지 다 살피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 것인가, 이것들을 의식하면서 욥처럼 순전한 삶을 살기로 노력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은 과장돼 보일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전한 삶을 살려고 노력했음을 오늘 증거하는 것들을 들었습니다. 욥이 한 말을 우리가 백 퍼센트 우리가 다 수용하기 어렵다 할지라도 적어도 그는 겉으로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눈으로 보는 것, 마음으로 품은 것까지 하나님이 살피신다는 마음으로 자기 행동 거지를 조심해왔고, 또한 사람에게만 들키지 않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 내가 어떻게 하든 하나님께서 내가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너무 쉽게 우리의 윤리적인 기준을 낮춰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내 정욕에 따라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